자, 반갑습니다. 어, 한 주가 마감되는 금요일이죠. 자, 오늘도 어, 프로그램으로 매도된 종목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이수앱지스라는 종목, 어, 이 매도가 어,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이 종목을 보시면 일단 실적부터 보시면 흑자 전환이 되는 어, 해이죠. 어, 시가총액 대, 어, 실적 대비해서 시가총액은 높은 편인데 지금 어, 지금 매출액이 계속해서 올라오면서 처음으로 흑자 전환이 되었고, 어, 향후 컨센은 어, 계속해서 실적이 증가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차트는 완전 바닥 구간에서 여기 저항대를 어, 뚫어내는 모습이죠. 어, 여기 저항대 돌파 이후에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으로 차트는 상당히 양호하다. 여기 보시면 여기 저항 구간을 이렇게 어, 다중바닥을 형성하고 나서 돌파 이후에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이죠. 그래서 이 구간만 이탈이 없으면 어, 위쪽으로 좀 더 볼 수 있지 않겠나. 아, 그리고 어, 거래량이 뭐 많이 터지는 건 아니지만 어, turnaround 되는 기업들은 뭐 두세 배씩 주가가 움직이는 경우도 자주 나오기 때문에 어, 요 정도 라인대를 지켜낸다면 위에서는 계속해서 좀 지켜볼 수 있지 않겠나라고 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또 매도한 종목이 어, 일 차 매도된 게 그린플러스라는 종목이 일 차 매도가 되었습니다. 그린플러스라는 종목은 어, 여기 보시면 어, 요 구간 <coughs> 어, 요 구간 때 어, 저항 구간을 계속 맞이하다가 거래 증가하면서 돌파 이후에 다시 이탈했죠. 어, 그리고 나서 재차 요 올라오는 어, 자리인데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올라왔다가 한번 어, 빠졌다고 해서 뭐 문제가 된다기보다는 이렇게 다시금 요 위로 올라와서 안착해주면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일단 라인대 돌파 후 여기 안착해주는 그림 이후에 우상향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저기 저도 보시면 매수한 자리가 어, 요날이죠. 요날, 요날을 보면 딱 여기 저항대 넘어선 자리 위쪽이죠. 어, 그래서 어, 저항 구간을 어, 넘어서는 자리를 어, 기준으로 어, 자리를 봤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저 같은 경우는 뭐 리포트를 어, 제가 관심 있는 종목들이나 어, 매일 체크를 하는 편인데, 어, 그린플러스는 올해 어, 흑자 전환을 다시 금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리포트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팜 국내 일 위 회사이기도 하고 어, 이슈도 보유 중인 종목이기 때문에 어, 뭐 차트 바닥 구간에서는 뭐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경보제약이라는 종목을 오늘 어, 또 매도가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틀 전에 여기 요 구간에서 매수가 되었는데, 어, 요거는 요 바닥 구간에서 어, 보시면 어, 여기 거래량 증가했던 캔들이 어, 있죠. 거래 터지고 나서 쭉 빠지는 자리였죠. 그 거래 터진 구간, 어, 하단 구간까지 떠, 어, 빠지는 자리인데, 어, 여기 보시면 제가 보는 어, 신호가 있습니다. 여기 신호가 여기 나와 있는 날이 동일하죠. 그래서 어, 거래가 발생했고, 어, 거래가 발생했던 구간의 하단 지점까지 떨어지는데 거기서 신호가 <coughs> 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매수해 볼 만한 자리였다라고 저는 판단을 어, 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적도 이천이십일 년 적자 이후에 어, 매출도 증가하고 흑자 전환, 어, 이익도 증가하죠. 이것도 뭐 매출 대비해서 어, 저평가라고 보기는 힘들지만 차트 바닥권, 어, 동일하죠. 그래서 어, 요 신호를 자리를 보면, 음, 요 신호가 뭐 완전 저점에서 바로 올라간다는 건 아니지만 신호가 나오면 일단은 올라가는 흐름들이 이렇게, 이렇게 계속 나오죠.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신호가 좀 잘 써먹을 수 있지 않겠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여기 보면 급등 구간 전에도 이렇게 어, 나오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어, 일단 요 종목은 신호를 활용해서 매매를 한 종목이다. 아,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전히 차트 바닥 구간이고, 어, 거래량이 이제 막 다시 들어오는 자리죠. 어, 그래서 이 종목도 충분히 어, 바닥 구간이기 때문에 어, 자리를 보고 재공략도 가능하지 않겠나. 어, 자리는 뭐 요 정도 라인대에서 어, 여기 지지됐던 구간, 요 뭐 삐져나간 구간도 물론 있지만 다시금 거래량과 함께 위쪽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요 정도 라인대 지지만 어, 된다면 요, 요 위에서는 다시금 위쪽으로 어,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하지 않겠나, 어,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분산계좌 일 번에서 어, 옵트론텍이란 종목, 이거는 얼마 전에 또 뭐 일 차 매도 관련해서 이야기 드렸었죠. 오늘, 어, 이 차 매도를 진행을 했습니다. 어, 얘도 보면, 어, 여기서, 어, 일 차, 이 차 이렇게 매도가 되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여기 실적을 보시면 얘도 이천이십삼 년도 흑자 전환이죠. 제가, 어, turnaround 되는 종목을, 어, 잘 거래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어, turnaround가 한번 시작되고 나면 실적이, 어, 이후로, 어, 계속해서 좀 증가하는 경우도 많고, turnaround 종목에서 차트가 바닥일 때, 어, 급등해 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어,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turnaround 되는 종목에서 거래를 많이, 어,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 얘도 보면, 어, 실적이, 어, 실적 turnaround와 함께 이렇게, 어, 주가가 이제 좀 상승 흐름을, 어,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죠. 지금, 어, 최근 직전 고점 자리를 오늘 넘어서는 자리죠. 어, 그래서, 어, 지금 차트적으로는 계속 들어 올리려고, 어, 시도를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종목도 뭐 리포트나 이런 걸 좀 찾아보시거나 또는 뉴스를 찾아보시고 향후 지속적인, 어, 실적 증가가 가능하다라고 생각되신다라면, 어, 좀 살펴보는 것도 좋겠죠. 어, 지금 컨센상으로는 계속해서 좋은 실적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어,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시총 천이백억대이기 때문에, 어, 뭐 저평가죠. 현재 실적이 유지되면 저평가라고 볼 수가 있죠. 어, 그래서 뭐 나쁘지 않다. 그리고 거래량도, 어, 평균 거래량이, 어, 증가해 있는 모습이죠. 어, 이전과 비교했을 때, 어, 여기 거래량이 평균적으로 월등히 늘어나 있는 모습들이 확인이 되고 있죠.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이제, 어, 뭐 사람들이 이제 막, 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태이다. 아, 이렇게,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어, 뭐 항상 똑같은 말을 해드리지만 바닥 구간에서, 어, 차트 바닥 구간에서 실적이 좋은 회사들을, 어, 저는, 어, 계속해서 공략을 하고 있다. 그래서 최근에, 어, 뭐 시장이 좀 양호한 편이기도 하고 분산 계좌 쪽에서도 이제, 어, 아래로 받아뒀던 것들이 계속해서 올라오면서, 어, 실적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실적이 나오는 게 아니고 수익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음, 최대한 열심히 분산 계좌를 잘 사용을, 어, 어, 하는 게 좋겠다. 어, 그런 생각이 계속 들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어, 기본 바탕은 실적이 어, 우수한 우량한 회사가 저평가이면서 수급도 양호한 어, 뭐 그런 종목을 어, 최대한 거래하려고 노력을 어, 하다 보면은 어, 꾸준하게 수익이 쌓이지 않겠나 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어, 요 정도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